마태복음 26장 이제 57절에 이어서 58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57절에 있는 내용이 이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그 가야바라고 하는 대제사장 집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58절 But 그러나 Peter followed him at a distance. 베드로는 멀리서 at a distance 멀리서 예수님을 따라갔다. 예수님이 지금 가고 있는 중에 예수님을 따라갔다. Right up to the courtyard of high priest. 대제사장의 그 뜰 바로 앞까지. 그러니까 대제사장 그 집 바로 그 뜰 앞까지 따라갔다. He entered and sat down with the guards to see the outcome. 그는, 그러니까 베드로는 들어가서 outcome은 결과지요. 그 결과를 보기 위해서 with the guard, 그 경계병들, 같이 왔던 그 경계병들과 함께 앉아 있었다. The chief priest and the whole Sanhedrin were looking for false evidence against Jesus so that they could put him to death. 그 제사장들과 전체의 그 산헤드린, 여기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것은 공회라고 하지요. 공회인데 모든 의사를 지도자들이 모여서 결정하는 기관입니다. 산헤드린은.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국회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 지도자들이 모여서 하는 의회 의결기관. 그래서 그 제사장들과 그 전체 산헤드린이 were looking for false evidence, 거짓 증거를 찾고 있었다. Against Jesus, 예수님에 대한 거짓 증거를 찾고 있었다. So that, 뭐 할 수 있도록 they could put him to death. 그들이 예수님을 죽일 수 있도록 예수님에 대한 거짓된 증거를 찾고 있었다. 이 산헤드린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이렇게 죽이기까지 하려고 하는가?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기적을 보여주시고 모든 병자를 다 고치시고 성전을 다 또 청소하고 성전에 있는 모든 상을 뒤엎으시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그들은 자기들이 지금까지 누려왔던 그 권세를 빼앗기고 싶지 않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한 예수님이 그러한 치유와 역사를 일으키는 것에 대해서 몹시 증오하고 시기 질투를 했기 때문에 그 증오, 그 시기, 질투 때문에 아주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다라고 돼 있어요, 말씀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거죠. 예수님 때문에 자기 권위를 잃어버리고 자기들 자리를 다 잃어버리게 되니까 그러한 질투심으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But 그러나 they did not find any. 그러나 그들은 어떠한 증거도 찾을 수가 없었고 찾지 못했다. Though many false witnesses. 많은 거짓 증거가 있지만은 came forward. 많은 거짓 witness는 증인이죠. 많은 거짓 증인들이 come forward 앞으로 나왔지만, 다시 번역을 하면 많은 거짓 증인들이 앞으로 나왔지만은 그들은 어떤 증거도 찾을 수가 없었다. Finally, 마침내 two came forward, 두 사람이 앞으로 나왔다. 그리고 and declared, 선언했다. 그 두 사람이 나와서 선언하기를 This fellow said, 이 사람은 뭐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한 말이죠. 이 사람이 뭐라고 말했냐면 I am able to destroy the temple of God. 하나님의 전을, 성전을 파괴할 수 있고 그리고 rebuild it in 3 days. 3일 만에 성전을 짓겠다고 이 사람이 말했습니다. 라고 선언했다. Then 그때 the high priest stood up. 대제사장이 일어나서 and said to Jesus. 예수님께 말했다. Are you not going to answer? 너는 대답이 없느냐? What is this testimony? 이 증거가 무엇이냐? 어떤 증거? That these men are bringing against you. 이 사람들이 너에 대해서 가지고 온 이 증거가 어떤 것이냐? 무엇이냐? But 그러나 Jesus remained silent. 그러나 예수님은 조용히 계셨다. 아무 말이 없이 계셨다. The high priest said to him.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말했다. I charge you under oath by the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맹세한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맹세로 나는 너에게 책임을 지고 맹세한다. Tell us if you are the Messiah, the Son of God. 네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지를 우리에게 말해라. 네가 정말 메시아냐? 우리에게 말하라.
You have said so. 네가 그렇게 말했다 라고 Jesus replied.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그 대제사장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말하라고 했는데 그렇다 이 말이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 이런 말씀이죠. 네가 그렇게 말했다 라고 예수님이 대답했다. But 그러나 I say to all of you, 그러나 내가 너희 모두에게 말한다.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From now on, 지금부터 you will see the Son of Man sitting at the right hand of the Mighty One. 여기까지 우선 하면은 지금부터 너희는 인자가 예수님이죠. 인자가 여기 Mighty One이라고 하는 것은 전능하신 분, 전능하신 하나님이겠죠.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right hand, 우편에 앉아 있는 것을 너희들은 보게 될 것이고 and coming on the clouds of heaven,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또 볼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대답을 하셨다. Then 그때 the high priest tore his clothes. 그때 대제사장은 그의 옷을 tore 찢었다. 그의 옷을 찢고 and said 말했다. He has spoken blasphemy. 그가 신성 모독을 했구나. 그가 신성 모독한 말을 했구나. Why do you need any more witnesses? 우리가 더 이상의 어떤 증거가 또는 증인이 필요하느냐? 어떤 증인이 더 필요하느냐? 그가 신성 모독을 지금 말했는데. Look, 보아라. Now, 이제 you have heard the blasphemy. 너희들은 신성 모독한 말을 지금 들었다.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he is worthy of death. 이거는 이제 대제사장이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까지 얘기하고 이제 그 말을 들은 거기에 있는 그 공회원들이 이렇게 말한 거죠. 그는 죽어야 한다. 그는 마땅히 죽어야 한다. 죽을 가치가 있다는 건 죽어야 한다. 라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they answered, 대답을 했다.
Then they spit in his face and struck him with their fist. 그때 그리고 나서 그들은, 거기 있는 사람들은 그의 얼굴에, 그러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 얼굴에 spit, 침을 뱉고 and struck him with their fist, 그들의 주먹으로 예수님을 때리고 그리고 others slapped him, 어떤 사람들은 그를 slap이라는 것은 뺨을 때리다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에게 뺨을 때렸다. And said, 그리고 말하기를 prophesy to us, Messiah, who hit you? 우리에게 메시아여, 우리에게 예언을 해봐라. 누가 너를 때렸느냐? 예수님을 때리고 나서 누가 때렸는지 말해봐라. 이렇게 모욕을 주고 큰 고통을 겪었는데 지금 침을 뱉고 또 주먹으로 때리고 뺨을 때리고 이렇게 조롱하고 침을 뱉는다는 사실을 이미 시편에서 선지자가 똑같이 말씀해 놓은 것입니다. 이게 구약의 선지자들이 기록한 내용과 똑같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거와 똑같이 예언을 해놨어요. 얼굴에 침을 뱉고 때리고 이 조롱하고 그 고난을 당하는 일을 시편 기자가 똑같이 예언을 해 놓았습니다. 시편 18편에 그 일어난 그 고통받는 장면을 그대로 예언을 해 놓았습니다. Now Peter was sitting out in the courtyard. 이제 베드로가 그 뜰, 그 대제사장의 뜰에 앉아 있었고, 그리고 a servant girl came to him. 한 하인, 여자 하인이, 여자 종이 베드로에게 왔다. You also were with Jesus of Galilee, she said. 당신도 또한 갈릴리 예수와 함께 있었다라고 she said. 그 여자 하인이 말했다.
But 그러나 he denied it before them all. 여기 he는 베드로지요. 그러나 베드로는 그들 모두 앞에서 그것을 부인했다. 나는 갈릴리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지 않았어요 라고 부인했겠죠. I don't know what you are talking about. 나는 당신들이 말하고 있는 것을 나는 모릅니다 라고 베드로가 말했다. 이렇게 부인을 하는 거죠, 베드로가. Then 그리고 나서 he went out to the gateway. 문으로 베드로가 나갔고 그곳에서 왜? 그곳에서 another servant girl saw him. 또 다른 여자 하인이 베드로를 보고서 and said to the people there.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했다. This fellow was with Jesus of Nazareth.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He denied it again. 그리고 베드로는 그것을 또 부인했다. With an oath. 맹세를 하면서 I don't know the man. 나는 그 사람을 모릅니다. After a little while, 잠시 후에 those standing there, 그곳에 서 있는 사람들이 went up to Peter, 베드로에게 와서 and said, 말했다. Surely you are one of them. 틀림없이 당신은 그들 중에 한 사람이다. Your accent gives you away. 너의 액센트가, 너의 발음이 너를 나타내준다. 너의 발음이 너를 말해주고 있다. Then he began to call down curses. 그때 또 베드로는 저주를 하기 시작했다. 큰 소리로 저주를 하기 시작했다. And he swore to them. 그는 그들에게 맹세를 했다. 어떻게 맹세를 했어요? I don't know the man. 난 그 사람을 모릅니다 하고 그들에게 맹세를 했다. 이렇게 저주를 세 번 했어요. Immediately, 즉시 a rooster crowed. 즉시 그때 이렇게 말하는 즉시 그 다음에 즉시 수탉이 crowed 울었다. 닭이 울었다. Then 그때 Peter remembered the word Jesus had spoken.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했던 말이 생각났다. 여기 the word that, 여기 that나 which가 관계대명사가 생략됐죠. 예수님께서 말했던 그 말이 생각났다.
Before the rooster crows, 수탉이 닭이 울기 전에 you will disown me three times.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는 말이 생각났다. 지금 예수님이 생각나서 예수님이 자기에게 한 세 번 부인한다는 말이 기억났는데 지금 베드로가 세 번 말했죠. 세 번 부인을 했죠. And 그리고 he went outside and wept bitterly. 그리고 베드로는 밖에 나가서 and wept bitterly, 심하게 울었다. 통곡했다 이 말이죠. 자기가 그렇게 할 것이라고 예수님이 붙잡혀 가기 전에는 그렇게 말했는데 예수님께서 그때 너희가 세 번 나를 부인한다 이야기했는데 그 말이 자기 자신도 모르게 한 말이죠. 그런데 자기 자신도 모르게 한 말이 예수님이 말씀과 일치해서 그것이 생각나서 통곡하고 울었다 이 말이죠. 예. 예수님께서는 앞에 있는 뒤에 있는 일 어느 것이든지 또 이 세상의 자연의 어떠한 만물도 그분이 다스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